은총아, 이제 이 할머니가 너의 보호자니까 하나 이모 말고 나랑 살아야 해. 최명지는 구하나의 집에서 은총이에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은총이는 덤덤하게 구하나를 떠나서 최명지와 같이 가게 되었습니다. 은총이는 왜 최명지를 따라갔을까요? 여기엔 은총이와 구하나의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 계획은 최명지와 윤세영에게 천벌을 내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은총이가 왜 최명지를 따라갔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윤세영과 최명지를 감옥에 보내게 되는지 통쾌한 결말을 예상해드립니다. 구하나의 집에서 구하나는 황진구와 함께 은총이를 데리고 있었습니다. 이때 최명지는 법적 후견인이 되었다며 은총이를 데리고 가겠다고 말했습니다. 구하나는 그 소식에 깜짝 놀랐지만 감정을 최대한 억누르며 최명지에게 잠시 시간을 달라고 말했습니다. 순간 공기마저 얼어붙는 듯한 정적이 흘렀고 최명지는 천천히 입꼬리를 비틀며 비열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알겠어. 하지만 오래 걸리면 안 돼. 시간은 금이니까. 말끝을 흐리며 비웃는 듯한 태도로 돌아서는 최명지를 향해 구하나는 깊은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곧바로 구하나는 조용히 은총이를 자신의 방으로 불렀습니다. 은총이는 의아한 얼굴로 고개를 갸웃했지만 구하나의 다정한 손짓에 따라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은총이를 눈높이에 맞춰 앉힌 구하나는 조심스럽게 말을 건넸습니다. 은총아, 혹시 최명지 할머니랑 잠시 같이 가줄 수 있겠니? 네, 하나 이모는 안 가요? 나는 조금 뒤에 갈게. 이모는 해야 할 일이 있어서 은총이가 도와줘야 해. 은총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알겠어요, 이모. 하고 웃었습니다. 그 미소에 구하나는 잠시 눈시울이 붉어졌지만 곧 애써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이후 은총이는 최명지를 따라 나섰고 구하나는 멀어지는 은총이의 뒷모습을 창문 너머로 한참 바라보았습니다. 그 뒷모습이 점점 작아지자 그녀의 눈에서는 한 줄기 눈물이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한편 최명지는 은총이를 해성그룹의 후계자로 키울 수 있다는 생각에 한껏 들떠 있었습니다. 마치 계획한 모든 것이 완벽히 흘러가고 있다고 착각한 듯 윤세영과 함께 축하의 샴페인을 터뜨릴 기세였습니다. 이제 드디어 모든 게 내 손안에 들어왔어. 최명지는 거실 창가에 기대어 은총이와 나란히 앉아있는 윤세영을 바라보며 속삭였습니다. 윤세영은 그런 은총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우리 은총이 외국에 가면 더 멋진 친구도 사귀고 공부도 열심히 하자 하고 웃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드디어 출국일이 다가왔습니다. 최명지와 윤세영은 은총이의 짐을 재차 확인하며 서두르기 시작했습니다.
공항 로비는 분주했고 여행객들의 발걸음 소리가 웅성거림과 어우러져 바쁘게 흘렀습니다. 윤세영은 검정색 트렌치코트에 선글라스를 쓰고 명품 캐리어를 끌며 공항 입구로 들어섰습니다. 그녀의 뒤를 따르던 은총이는 말없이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걷고 있었고 최명지는 무표정한 얼굴로 둘의 앞에서 걷고 있었습니다. 공항 내부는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의 들뜬 기운으로 가득했고 각종 방송과 발권 안내 방송이 교차되며 울려 퍼졌습니다. 세영아, 표 챙겼지? 최명지가 묻자 윤세영은 콧소리를 섞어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이 중요한 날에 내가 빠뜨릴 리 있어요? 체크인 카운터 앞에 다다른 윤세영은 빠르게 항공권과 여권을 꺼내어 허세가 넘치는 목소리로 창구 직원에게 건넸습니다. 비즈니스석이니 잘 부탁해요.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서류를 받았고 곧바로 컴퓨터에 입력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미소는 곧 사라졌고 직원의 손놀림이 멈췄습니다. 잠시 무언가를 확인하듯 모니터를 유심히 들여다보던 그는 윤세영을 한번 바라보더니 다시 키보드를 눌렀습니다. 윤세영은 이상하다는 듯 눈썹을 찌푸리며 손목시계를 보았습니다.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저희 시간 많지 않거든요. 그녀의 목소리에 조급함이 섞였고 직원은 난처한 표정으로 그녀를 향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윤세영님, 죄송합니다만 현재 출국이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출국 금지 조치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윤세영은 무언가 잘못 들은 듯 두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뭐라고요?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직원은 다시 한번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현재 윤세영님께는 검찰의 요청으로 인해 출국 금지 명령이 내려진 상태입니다. 여객기 탑승이 제한됩니다. 최명지는 뒤늦게 상황을 파악한 듯 다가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지금 농담해요? 우리 세영이가 출국 금지 대상이라니요. 말도 안 돼요. 당장 상관을 불러주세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하나둘 쏠리기 시작했고 은총이는 당황한 얼굴로 두 사람의 얼굴을 번갈아 보며 발끝만 바라보았습니다. 윤세영은 참지 못하고 항공권을 들고 창구에 내던지듯 말했습니다. 내가 지금 왜 출국 금지냐고. 말해봐요. 당장 설명하라고요. 그 순간 무전기를 든 보안요원이 다가왔고 이어서 제복을 입은 경찰 2명이 공항 내부를 빠르게 걸어와 두 사람 앞에 멈춰 섰습니다.
한 명의 경찰이 냉정한 목소리로 체포영장을 펼쳐 보이며 말했습니다. 최명지 씨, 윤세영 씨. 귀하는 판사 매수 및 다수 혐의로 인해 긴급 체포됩니다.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동행하셔야겠습니다. 윤세영은 멍하니 체포영장을 바라보다가 이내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뒤로 물러섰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뭘 했다고? 그녀의 입술은 새하얗게 질렸고 손에 들고 있던 명품 핸드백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다 누가 꾸민 거야? 구하나야? 그렇지. 분명히 그 여자야. 윤세영은 소리를 질렀고 곧바로 경찰이 다가와 그녀의 양손에 수갑을 채웠습니다. 최명지는 이를 악물고 눈을 감았고 경찰에게 팔을 붙잡힌 채 고개를 푹 숙였습니다. 알고 보니 며칠 전에 최명지가 은총이를 데리러 왔을 때 구하나는 은총이에게 녹음기를 전해주며 말을 했습니다. 은총아, 이 녹음기를 항상 지니고 다녀야 해. 이 녹음기가 우리를 지켜주고 나중에 큰 역할을 할 테니까 꼭 간직하고 있으렴. 똑똑한 은총이는 구하나의 말을 듣고 녹음기를 항상 소지했습니다. 구하나가 순순히 최명지가 은총이를 데리고 가라고 했던 이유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구하나는 최명지가 진짜 범인이라는 사실을 이미 짐작하고 있었기에 최명지의 결정적인 증거를 확보하기 위해 은총이와 계획을 세워둔 것이었습니다. 최명지는 그런 사실을 모른 채 은총이와 항상 붙어 있었고 어느 날 최명지는 누군가와 통화를 하게 됩니다. 오늘 안으로 다 끝내야 돼. 최명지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습니다. 응, 판사한테도 다 얘기했어. 걱정 마. 돈은 이미 전달됐고 절차는 문제 없을 거야. 법적 후견인 서류도 정리 중이고 다음 주쯤엔 완전히 내 손에 들어올 테니까. 최명지는 전화를 끊고 거울 앞에서 립스틱을 고쳐 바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렸습니다. 이대로만 되면 해성그룹은 내 거야. 구하나, 걔는 이제 필요 없어. 그 말에 은총이의 눈빛이 흔들렸고 무릎 위에 올려둔 손이 천천히 녹음기의 스위치를 껐습니다. 그 순간 은총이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기억했습니다. 하나 이모가 말했어요. 이 녹음기는 우리를 지켜줄 거야. 은총아, 꼭 간직해야 해. 필요할 때가 올 거야. 조용히 방으로 들어간 은총이는 방문을 닫고 침대 위에 가방을 올려두었습니다. 그 안에서 휴대폰을 꺼낸 그는 조심스럽게 구하나의 번호를 눌렀습니다. 하나 이모. 전화 너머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고 은총이는 입을 떼었습니다.
이모, 나 지금 녹음했어요. 최명지 할머니가 판사를 매수했다고 했어요. 전화로 말했어요. 직접 들었어요. 잠시 정적이 흐르다가 구하나의 목소리가 조금 떨리며 들렸습니다. 정말이니? 그 말 그대로 들은 거야? 네. 제가 그걸 녹음했어요. 이모가 준 녹음기로요. 은총아, 지금 그 녹음 파일을 이모한테 보내줄 수 있겠니? 문자로 꼭 조심해서. 응, 지금 바로 보낼게요. 은총이는 손이 떨리는 채로 녹음 파일을 저장했고 휴대폰 문자창을 열어 구하나의 번호로 전송했습니다. 전송 완료라는 표시가 떴고 그는 그 화면을 가만히 바라보다가 긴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 손 안에 쥐어진 녹음기는 무너질 뻔했던 진실을 지켜주는 유일한 무기였습니다. 그날 저녁 구하나는 은총이에게서 전송받은 녹음 파일을 열었고 이어폰 너머로 흘러나오는 최명지의 목소리에 숨을 멈추듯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눈가에 맺힌 눈물 한 방울이 뺨을 타고 흘러내릴 때 구하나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은총아, 정말 잘했어. 우리 반드시 진실을 밝혀낼 거야. 구하나는 경찰에 이 녹음 파일을 제출했고 경찰은 즉시 윤세영과 최명지를 출국 금지시키고 체포했던 것입니다. 며칠 뒤 조형사의 자백까지 이어지며 유진이 사건에 대한 모든 진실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법정은 윤세영과 최명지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고 언론은 이 충격적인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뒤 구하나는 은총이의 손을 꼭 잡고 신여진이 입원해 있는 병실을 찾았습니다. 병실 안은 고요했고 생명유지 장치의 기계음만이 희미하게 들리고 있었습니다. 구하나는 조용히 신여진의 손을 잡고 이제는 깨어나셔야 해요. 모두 다 끝났어요. 은총이도 잘 있어요. 하고 속삭였습니다. 그때 기적처럼 신여진의 눈꺼풀이 천천히 떨리더니 그녀는 느리게 눈을 떴습니다. 신여진은 흐릿한 시선으로 은총이를 보며 미소를 지으려 애썼고 구하나는 그런 그녀에게 말했습니다. 은총이가 할머니 보고 싶어 했어요. 신여진은 눈물을 흘리며 미안하다, 그리고 고맙다 하나야. 라고 말했고 그 눈물 속에는 모든 진심과 후회, 그리고 작지만 진실된 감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구하나는 황진구와 조용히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구하나와 황진구는 은총이와 같이 행복하게 살게 되었습니다. 구하나와 은총이의 행복을 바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